강렬한 태양이다. 역시 태양의 에너지는 대단합니다. 있다, 진짜네. 뭐고 이거? 이게 쉬운 낚시가 있나? 어우야. 아, 안 내려간다 지금 상황은. 자, 바닥을 못 찍는 상황이지. 어, 쇼 나쁘지 않은데. 어, 있어. 아이고. 야, 얘들이 산란을 다 했는 것 같다. 산란은 끝나는 것 같다. 홀쭉하게 홀쭉해. 왜 홀쭉해졌노? 어? 야, 또 섰다. 어! 뭐야? 야, 이 릴이 그저 <laughs> 물고, 물고 있는 것 같아. 봐, 물고 있네. 릴이 그저, 아, 이 무거워. 바닥 못 찍는다, 진짜. 간만에 바닥 못 찍는 낚시 한번 시작. 어, 야, 야, 이거 봐. 어, 얘, 얘는, 얘, 알찼네. 엉망하네, 이는. 이리 가. 야, 또 물었나? 와, 무거워, 진짜, 이거. 바닥 못 찍는다, 이거 봐라, 이거 봐. 이야, 오늘 또 이런 날 만나네. 볼락 낚시 제일 쉬워요. 쉬울 때 쉬운데, 그럴 때는, 이런 날은 참 만나기 힘든 날입니다. 사실, 이런 거. 산란이 끝나가지고 막 먹어 제끼는 모양입니다. 어, 야, 산란 끝난 거 맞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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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니 라이트 있다. 야, 야, 나 쇼패드 없다. 야, 이, 아이, 또, 야, 뻥뻥한 놈 있네. 야, 야, 너, 씨. 알라빠. 그래, 또 물었다, 이거. 와, 이거 뭐 이렇게 다 있노? 봤죠, 이거? 나 지금 장난 아니야. 나 계속 찍고 있어, 지금. 응? 야, 이거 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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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서 올라, 올라왔다. 따라서 물었습니다, 이번에. 어이, 마. 제가 올라왔는데, 많이. 응. 그러지. 바로 그거지. 아, 홀쭉하네. 홀쭉하게. 좋습니다. 그렇지. 어, 고기가 떠 있구만. 떠 있어, 떠 있어. 응? 아이고야, 너 씨야. 아직도 안 났어? 어? 낳고 와.
어이, 봐, 바로 물잖아, 이봐. 이봐, 이봐, 이봐. 막 따라온다고, 지금, 올라온다. 고기가 켰습니다, 이게. 어, 그렇지. 너는 홀쭉하네.
음.
홀쭉하면 안녕히 가세요, 다니. 자, 홀쭉. 응? 홀쭉하네, 홀쭉해. 똥똥은 이거, 이거, 이거 같습니다.
안 쓰는데?
그래요. 어, 이거 저, 나는 알 안 났네. 지금 빵빵하네. 야, 물고 있네. 뭡니까, 이거? 물고 있습니다, 그냥. 어휴. 홀쭉하네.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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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따라온다고, 이렇게. 야, 너, 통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홀쭉하네. 홀쭉합니다. 자, 이 정도 사이즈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야는 좀 사이즈가 좀 되네. Good! 와, 금볼! 역광이라서 시커멓게 나오는데요?
응. 시큼해요?
어, 시커멓게, 어, 이제 됐다, 됐다. 금볼, Good!
오.
금볼이 졸라 맛있어. 구워봐요, 졸라 맛있어.
엄마야.
어디서? 중축에 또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따라와서 때리는 것 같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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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잖아. 왔잖아, 마! 왔잖아. 이야, 이거. 이 찾는 재미가 있어. 한번 찾으면 또, 그래, 막 나오다가, 어느 순간 또 안 나와요. 오! 청볼, 청볼. 이야, 이분 청볼 또 잡았다. 청볼 이래구나. 그래서, 봐. 좀, 야, 입을 안 벌리노. 입을 안 벌리면 뺄 수 있지, 그래도. 엄청 이쁩니다, 이거. 와, 이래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죠? 너무 이쁘다. 에? 이거? 오, 뻥뻥하네. 아직 산란 미개체, 산란 그 헤드 개체를 잡았습니다.
괜찮습니까?
어, 빵빵하네.
안녕히 가세요.
그 배불러서 빵빵한 건지, 씨.
많이 먹어서 빡빡 가해라.
어이, 그럴 수 있어.
저번에 쏘갔어. 존나 많이 먹었더라고.
속았어. 맞아, 쏘은 적이 있어. 어, 뺏겼습니다. 너무 빨리. 사실, 오늘 이거 한 개로 계속 했었어요. 왔어, 잡혔. 어! 우와! 드디어! 한번 왔습니다. 이야, 나이스. 축하합니다.
굿!
아이고, 손 소리. 야, 손 왔다! 왔다! 이게 빨리. 왔어. 왔다! 청볼입니다. 아, 얼마하네, 사이즈가. 청볼입니다. 저기도. 청볼. 어, 맞네, 청볼. 예! 더 크네, 저는. 어, 비싸네. 더 크네. 뭐라?
맞아! 그렇지. 너 왠지 있을 것 같아. 어. 여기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축산 방파제입니다. 축산항, 축산항 앞에 와서. 금볼입니다. 금볼. 금볼 구우면 작살납니다. 네. 오늘 이만 구워야 되겠다. 멋있겠다. 여기 왔어!
어.
아, 계랍니까?
어디래?
아, 계라! 봅시다. 술배기가 줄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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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봅시다. 줄줄이 살아. 어, 열기 한 마리 갔어.
뭐고?
나이스!
엄마 하나 보이고.
나쁘지 않은데?
도둑했는데?
또 잡으면 되지.
이거 좋지?
아, 예? 열기 좋았어.
나왔어!
아이고, 이쁘다.
어이, 좋았어.
그렇지! 바로, <laughs> 바로 왔어. 나 지금 채비, 카드 채비가 없어가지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힘들어? 릴링 안 되노? 뭐야, 이거, 이거. 아, 힘들어. 어, 빠졌다. 아이씨. 빠졌어. 의심하지 말고, 아이고, 아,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의심하지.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임마, 이거. 이런 씨, 꼬랑지 걸린다, 뭐고, 이거. 와, 의심하지 말고 가면 돼. 와, 힘들다, 힘들어. 얼굴 보자. 수심 얼마입니까? 삼십 미터, 삼십 미터. 다 죽겠네. 어이가, 어이가, 걸린다. 어, 안 된다. 어, 살았다, 살았다. 어, 나이스. 살 괜찮네. 자, 만능 채비로 지금 네, 여기 잡아요.
어이, 어이,
가방 있어가지고. 아,
됐어.
불 탔어요? 불 떼고 가봅시다.
두 마리 걸리는 거야, 두 마리 걸리는 거야.
아, 불탄 여기 한번 봅시다.
됐어.
불 탔어요.
어,
오, 두 마리, 세 마리! 야! 발을 세 개, 세 마리! 나이스! 오! 그치요?
어,
나이스! 뭐야, 진짜 잘 돌아간다. 출발아! 아이고, 아이파일러. 니가 여자다, 여자. 아이고야. 춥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해가지고 그냥 오후까지. 밥도 안 먹고 말은 것이고, 이게. 밥도 안 먹고.
어,
밥도 안 먹고! 아, 새벽 여섯 시에 라면에 햇밥 먹고 처음 먹습니다. 지금 시간 몇 시고? 몇 시고 시간이 지금. 우와, 미쳤다, 이거. 거의 열두 시간 돼간다. 열한 시간 지났다, 열한 시간. 배고파 죽겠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자, 볼락구이 했습니다. 자, 열기, 금볼락, 갈볼락 이렇게 구웠습니다. 그리고 회는 저 한 마리 반, 세 마리 콩스 떠가지고 한 마리 반은 keeping.
막걸리. 요즘 어유 지장수 생막걸리 이거 좋던데 이거 덜 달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여튼 오늘 낚시 하루 종일 아이고 힘들게 재밌게 했으면 재밌게. 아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추웠어요. 맛있겠다. 낚시의 끝은 먹방이지. 한잔 먹어봅시다 일단. 아, 자, 한 접시 먹어보자. 일단 자, 볼락회. 음, 아, 보들보들하게 쫄쫄 탱글탱글. 음, 꿀, 야 이거 이거 좋다. 먹어보자. 음, 회보단 구이가 더 맛있다. <laughs> 구이 몇 마리고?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구웠어요. 낚시 끝! 이래야 끝나죠. 한 더 먹어야지. 아, 이거 금볼이 금볼. 금볼이 볼락구이 중에 제일 보들보들하고 맛있어요. 금볼이. 음, 야, 역시 금볼. 금볼 꼭 구워 드세요. 왕, 너무 좋다. 왕, 왕, 왕.